네, 얘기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어, 일단은 그 비키니 씬이 이제 예고편에도 나왔더라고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뭐 드라마에서든지 비키니를 입었던 적은 처음 이제 찍는 장면이다 보니까 되게 많이 부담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굶기도 하고 <laughs> 운동도 열심히 하고, 네, 그 장면을 위해서 네, 맛있는 것도 많이 포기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
그거 뭐 다리몽댕이를 분질러 버리죠. 그거 어떻게 정의를 지키겠다는, 음, 정의의 보루를 지키고 정말 이 사회의 악을 처단하겠다는 경찰관으로서, 그리고 평생 제가 쫓아다닌 저 도둑 집안의, 응? 거물을 제가 평생 체포하려고 쫓아다닌 경찰관으로서 그 아들과 결혼을 제 딸이 한다는 것은 정말 그건 뭐 용서할 수 없는 거죠. 맨 처음에 드는 생각은. 그런데 홍종현을 이렇게 보면서 조금 생각이 달라집니다. 예. 이렇게 잘생겼고 정말 착하고, 음, 또 홍종현 군의 외모를 보면 또 우리 은서를 얼른 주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. 예.
홍종현 군 생각도 들어야죠. 은서가 어떤지.
아, 그래? 어, 어, 어,
아, 저는 네, 감사하게 생각하고. <laughs>
그러면 그 은서도 보통 애가 아니거든요. 그, 예. 그래서 사, 그러니까 사회적인 어떤 눈의 눈과 내 개인적인 욕망의 갭 사이에 이 저의 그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, 결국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당사자한테 맡겨라. 은서 네가 판단해라. 아버지로서 네가 알아서 해라. 그리고 네가 판단한 거고 너의 판단에서 따라오는 행불행의 여부는 네가 책임을 져라. 은서한테 맡기겠습니다. 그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종현이 이렇게 보면 좋아. 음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
일단 굉장히 길게 찍긴 했죠. 네, 근데 또 날씨도 굉장히 추웠었고, 어, 근데 길게 찍긴 했는데 테이크를 그렇게 많이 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런 민망함은 좀 덜 했었던 것 같고.
네. 그리고 현장보다 이게 앵글을 되게 잘 잡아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사실 제가 이제 네, 편집이 잠깐 된 거를 이제 봤었는데 어이쿠야, 저도 놀랬습니다. <laughs>